안녕하세요. 꼴캐칭입니다. 오늘은 G리그 대이변의 경기인 원더우먼 대 발라드림의 경기를 리뷰해보려 합니다. 원더우먼의 한일전에서 일본 대표팀이었던 마시마유가 합류하면서 엄청난 경기력을 자랑하고 있는 원더우먼 팀. 우승을 두 번이나 한 월드클래스를 무려 5대 0으로 이기고 우승 경험이 있는 스트리밍 파이터도 3대 0으로 이기며 지금 G리그 최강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번 발라드림과의 경기는 그래도 원더우먼이 이길 거라 생각했는데 너무 재밌게 경기가 흘러갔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골은 원더우먼의 키썸이 넣었어요. 마시마가 kick-in을 키썸에게 연결, 키썸 독수리 슛! 골키퍼 머리 넘겨서 골! 이 골을 보고 얼마나 팀 전력이 강하면 골키퍼까지 골을 넣나 이 정도의 느낌이었습니다. 두 번째 골 역시 원더우먼에서 넣었어요. kick-in을 김설이가 밀어주고 마시마 슛! 골! 측면에서 감아서 골대 맞고 골! 감독님들이 이건 EPL 프리미어에서 볼 법한 골이라고 했습니다. 정말 클래스 자체가 달라 보였어요. 2대 0. 완전 게임이 안 된다고 느꼈지만 발라드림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골문을 두드렸습니다. 골대를 엄청 맞아도 슈팅을 멈추지 않다가 결국 발라드림의 엄청난 신인 정예원 골! 경서가 길게 서기에게 패스, 서기가 정예원에게 패스, 정예원 슛! 골! 2대1. 엄청 많은 슈팅 이후로 나온 골이라 감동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또 정예원입니다. 원더우먼의 kick-in 튕긴 거를 서기가 멀리 공간 패스, 역습을 만들어서 정예원이 키썸을 제치고 슛! 골! 미쳤습니다. 2대2. 승부차기 가나 했는데 마지막 발라드림의 경서의 골. 측면으로 나갈 것 같은 공을 끝까지 따라가서 수비를 뚫고 끌고 와서 슛! 골! 끝까지 포기 안 해서 만든 골입니다. 역전으로 발라드림 승리. 와, 진짜 정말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마시마유가 마왕처럼 등장해서 원더우먼이 최강으로 군림하는 것 같았는데 그걸 발라드림이 막다니 너무 짜릿했어요. 역전의 맛. 여러분은 이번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뿅!